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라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여러분, 오늘은 2023년 2월 16일, 바로 목요일 주식시장이 모두 마감이 되었습니다. 오늘도 성공적인 주식 투자, 정말 그 누구보다 건강한 주식 투자를 이어갈 수 있는 그러한 정신적인 멘탈 관리를 이어나감에 따라 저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성공적인 주식 투자의 길로 정말 급하지 않고 이에 따라 차근차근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가며 전진해 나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항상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멘탈 관리, 즉 정말 돈이 돈을 벌어다 줄 수 있는 그러한 인프라 시스템에 따라 현재 장기 투자 이행에 나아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도 아시다시피 요 근래 들어 확연하게 바로 외인들이죠. 요 외인들의 수급이 들어옴에 따라 주가는 하염없이 상당히 긍정적인 장세를 펼쳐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주가가 어렵게 흘러가 있지언정 정말 심각하게 생각할 필요 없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지속적으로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부분은 여전히 이 장기 투자에 따르는 불신과 어려움, 이에 따라 심적인 부담감으로 인한 스트레스로 다가와 결국 지치다 못해 나는 더 이상 주식 투자 못하겠다 라는 생각과 함께 특히 이제 주린이 분들이죠. 네, 아무래도 주식 투자의 경험이 좀 부족하신 분들이 대체적으로 이제 마이너스가 형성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에라이 모르겠다, 이에 따라 그냥 삼성전자 팔아버리자 라는 생각과 함께 매도를 좀 이행해 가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이에 따라 지금 심히 심각하게 고민을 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특히나 2023년 들어 우리 개미 투자자들의 매도 행진이 현재 이어지고 있으며, 이에 따라 외인들의 수급이 정말 매섭게 들어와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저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은 정말 눈이 오나 또는 비가 오나 정말 크게 관여치 않고 우리가 가야 할 길을 차근차근 전진해 나아가고 있기에 저는 충분히 훗날 엄청난 복리효과에 따르는 혜택을 지급받을 수 있으리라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시장을 파악하고 그것을 잘 활용을 한다면 정말 건강한 주식 투자 그리고 재테크를 이행해 나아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제 주식 투자를 이행해 가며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내재적인 가치에 따라 삼성전자 도대체 왜 주식 투자를 하느냐, 충분히 10만 전자를 갈 수는 있느냐, 이런 이제 의구심이 드는 가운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본론으로 들어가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제 우리가 투자하는 삼성전자가 경기도 이 평택 캠퍼스 내에 있는 신규 생산 시설인 반도체 바로 P5 공장입니다. 이 공장에 따라서 지금 이제 공장에 따른 이제 건설이 새롭게 시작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정말 빠릅니다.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삼성전자가 이곳을 파운드리 반도체 위탁 생산에 따라 주문에 앞서며 제조시설을 짓고 있고, 결국 이제 쉘 퍼스트의 핵심 기술로 운영을 하겠다라는 그러한 전략적인 마케팅이 담겨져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결국 삼성전자는 이러한 최근에 평택 캠퍼스 내에 있는 이 P5 예정 부지에서 그동안 임시로 사용해왔던 이 기술인 주차장을 3월 1일 이전을 좀 하기로 결정을 했고요. 그에 따라 평탄화 작업을 토대로 기반에 따라 이제 많은 것들이 현재 착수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주차장을 옮겨지는 3월부터 건물 외관이나 골조 이러한 것들이 좀 본격적인 공사가 시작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추가적으로 평택시가 평택 캠퍼스 2단지인 P5와 이제 P6입니다. 여섯 번째 공장을 P6라고 부르는데요. 이 공장까지 조성공사에 대한 건축공사 안전검사와 수행기관을 모집을 하며 많은 것들을 현재 만들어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러한 이제 건축공사 안전점검은 실제 공사가 진행되는 만큼 현장에서 정말 각종 안전 관련 규정을 확인하는 과정의 절차를 만들어간다고 볼 수가 있겠고, 건설업계에 따라 안전점검 수칙을 하나씩 현재 착공해 나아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삼성전자는 이러한 이제 P5 공장을 만듦으로써 어떻게 보면 이제 선제적인 투자, 막 어떻게 보면은 미래를 위한 정말 동력의 발판의 기반의 틀을 만들어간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P4 골조 공사 단계에 머물러 있고, 정말 이보다 앞선 P3 마무리 공사도 현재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미 이 평택에서만 두 기의 이제 공사를 이어가는 상황에서 새로운 공장 조성까지 착수를 했고요. 결국에는 삼성전자가 한 발 앞서 움직이는 것을 이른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바로 쉘 퍼스트에 따라 정말 언제든지 이 파운드리 수요가 발생을 하더라도 정말 곧장 대응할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을 갖춰서 만들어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쉘 퍼스트는 반도체 위탁 생산에 정말 필수적인 클린 룸을 먼저 조성해 주문이 들어오면 즉각 대응할 수 있도록 정말 선제적인 투자 전략을 만들어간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이 전략 퍼스트 이제 공장 이제 착수에 따라서 삼성전자에는 정말 많은 것들이 의미가 담겨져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일단 이 파운드리 성장 전략으로 처음 공개된 개념으로 봤을 때 글로벌 파운드리 1인 바로 대만의 TSMC입니다. 네. 요 대만의 TSMC를 따라잡기 위한 정말 과감한 대응책이 이행해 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삼성전자는 이러한 평택뿐만 아니라 현재 건설 중인 미국의 테일러 공장에 이라인 쉘 퍼스트에 맞춰 투자를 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렇게 되면 결국 이 P5 공장에 따라 현재 건물을 짓기 위한 정말 준비 단계 수준의 공사가 이루어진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제 동력의 발판의 기틀을 만들며 현재 삼성전자는 제가 이전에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 삼성 디스플레이로부터 대략적으로 무려 20조입니다. 네, 정말 막대한 금액이죠. 이 20조 원의 대규모 자금을 빌리기로 한 만큼 정말 국내외 반도체 업황에 따라 둔화에 따른 실적 급감이 예상되는 상황에서도 예년 수준의 반도체 투자를 이어가기 위한 자금의 확보 차원으로 현재 만들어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삼성전자의 이러한 내재적인 가치가 이미 기반의 틀로 만들고 있으며, 지금 이제 기반의 틀에 따라 2025년 대략적으로 봤을 때 이전의 4.6%에 따라 정말 엄청난 규모의 사업성을 현재 이끌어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 저는 이러한 미래 전망치가 높은 회사, 결국 삼성전자가 미래를 선도할 수 있는 그러한 내재적인 가치에 따라 많은 것들을 현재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 참고하시면서 주식 투자 이행해 간다면 주가가 하락을 하더라도 정말 실망할 필요 없으며 정말 꾸준히 주식수를 모아가며 장기 투자를 이행해 감에 따라 성공적인 주식 투자 길로 접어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정리를 좀 하도록 하고요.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